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합격의 영광을, 합격의 기쁨을 드리겠습니다. 자, 동영상 교육을 듣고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서 동기부여, 자, 방수 자격증을 반드시 합격하겠다, 이러한 동기부여를 드리겠습니다. 동기부여 돼야지 합격의 기쁨을 충분하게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6강 유의사항입니다. 네이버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유튜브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치시면은 사이트에 쉽게 접속할 수 있고요. 동영상 교육 들을 수가 있습니다. 실격 사유가 추가되고 있는데요. 벽체 상부 아스팔트 펠트지 바탕 노출이 없는 경우 아스팔트 펠트지 바탕 노출이 20mm 치수 오차 2 플러스 마이너스 20mm 이상인 경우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러한 부분도 바탕 노출 치수 오차가 20mm 이상인 경우 여기 실격사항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수험자 유의사항을 고려하여 요구사항을 완성하세요. 결과물을 내놓으라는 얘기입니다. 자, 파이프는 방수층에 관통된 것으로 가정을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천정에 붙은 것으로 가정을 하고 시공 시험을 보라는 얘기입니다. 어떠한 얘기가 되겠습니까? 파이프 이 부분에 배수구인데요. 이 부분이 천정에 이렇게 밀착이 되어 있다, 이렇게 가정하고 이 부분을 방수 처리를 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유의사항, 지급재료에 이상이 있을 경우 시험위원 확인 후 교체할 수 있으나 수험자의 잘못으로 인한 것은 재지급하지 않습니다. 재료를 자 해서 잘라야지 되고 재단해야지 되기 때문에 course by case by case로 시공한 다음에 잘라서 쓰고 잘라서 쓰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지급 재료 이외에는 사용할 수 없으며 수험자 잘못으로 버린 시트가 있는 경우 감점이 됩니다. 자, 치수 시트지가 별로 남지가 않습니다. 그냥 딱 맞게 주어지기 때문에 여러분 해서 버리면은 안 돼요. 버리면은 안 되고 딱딱 맞게 재단을 해서 해 주셔야지 되죠. 채점 대상에서 제외하니 실격인 부분, 지급 재료 이외의 재료를 사용한 경우 수험 중 시험 중 조작 취급이 미숙하여 우해를 의해를 일으킬 것으로 판단되는 경우, 위험한 경우 실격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오작인 경우가 있죠. 시험 시간에 제출된 작품이라도 작업 요소 중 누락된 것이 있는 작품, 요구사항 도면과 상이하게 제작한 것, 이렇게 오작에 해당이 됩니다. 오작인 경우 시험 문제 치수 내용에 대해서 치수 오차 플러스 마이너스 30mm, 30mm죠. 30mm를 벗어난 경우 오작에 해당이 됩니다. 방수 시험 문제에 보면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렇게 평면도가 주어지는데요. 여기 50, 100, 여기 또 30 또는 20이 주어지죠. 700, 500이 주어져요. 이 부분에 있어서 여기에서 50으로 안하고 여기에 뭐 80으로 했다, 뭐 90으로 했다, 이런 경우 실격이 해당이 되는 거죠. 여러분 치수 주의하라는 얘기 명시되어 있습니다. 오작인 경우 또 있습니다. 방수 성능이 없는 것으로 판단되는 작품, 구멍이 뻥뻥 뚫어져 있구나, 빵꾸가 뻥뻥 뚫어져 있다, 빵꾸가 났다, 이렇게 되면은 오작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토치램프 다룰 때 항상 주의를 해 주셔야지 됩니다. 빵꾸 나면은 어떻게 됩니다? 오작이 됩니다. 합격의 기쁨을 드리겠습니다. 합격하면 기쁘시죠? 자, 여러분 저와 함께 합격의 영광을 맞이하기 위해서 한 발 한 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6강 유의사항이었습니다. 7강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